제작 전문
미세하고 강력한 분쇄력. 음식물 처리기 비바싱크. 한국물 기술인증원 인증. 이천팔 년 개업 특허받은 기술력. 자체 생산 및 제조, 크로스 칼날, 해머, 맷돌, 무소음 사 단계. 이중 삼 종의 여섯 개 칼날, 특허받은 사 중 크로스 칼날이 동시작동. 특허받은 한국형 음식물 처리기, 음식물 처리기 비바싱크.
예. 예, 네, 잠갔어요.
요즘은 이거 다 쓰, 쓰, 쓰나 봐, 그죠?
제일 많이 하죠.
예, 음식물 그냥 갖고 그냥 내려가야 되고.
입주하시면서.
그러니까 싹 갈아서 물로 흘려버리는 거죠?
그렇죠.
근데 그게 이제 정식으로 승인이 났어요? 나라.
승인은 다 나 있고요.
예.
이제 대신 이제 어떤 부분이 되냐면 이제 여기에도 거름망이 있잖아요.
예.
이제 거름망이 있게 쓰냐 없게 쓰냐 이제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. 그치. 파티션 빼야 돼.
네, 안녕하세요. 네.
여기 삼성 아파트인데요. 이십구 일날 이사하는 거 그거 차가 몇 시에 오나요? 사람들이? 아, 아침 여덟 시부터 오세요? 예, 아니 그 물건 싣고 갈 차가 몇 시까지 와야 되는지 몰라가지고. 예, 네, 알겠어요. 하자 없이 튼튼하게 해주세요.
예.
<laughs> 나 막 또 에이스 와라 어째라 그냥 이러면 머리 아프잖아. 정수기도 달아야 되거든요.
아, 정수기는 여기, 여기, 그, 저기 하면 여기다 달아요.
예. 미리 그냥 현금으로 달라고. <laughs> 애들들이 엄마가 돈이 많은 줄 알고 이제 건조기 해주고 돈 좀 달래려고 할 판인데 미리 선수 쳤어. 돈으로 달라. 잘했죠?
아, 당연하죠. 뭐, 이사하고 그러면, 이거 어쨌든 간에 현금이 제일 많이 필요하거든요.
예? 아니, 장가를 가고 애를 낳고 잘 살아도 아들이 그 저기예요. 담당이에요. 담당. 담당이면 직급 높죠?
어, 그럼요.
최연소 담당이야.
엘지에서.
<laughs> 근데도 이 녀석들은 맨날 둘 다 저기 해가지고 그냥 돈 좀 줘. <laughs> 다른데 다른 시, 자식들은 막 부모님 해드리려고 그러고 그냥 막 이렇게 어? 어머니 아버지 막 갖다 주려고 한다던데 내가 잘못된 거죠?
아니, 당연한 거 아니에요, 이거는?
예?
그냥 뭐, 뭐든지 다 해주고 싶은 게
부모 마음이지.
부모 마음이고, 저희도, 저희 아버지도 이제 재개발 끝나가지고 성남, 거기, 왜, 구월달이나 시월달에 입주하는데,
예. 음.
뭐 해드릴까 하니까 필요 없대, 그냥. <laughs> 얼굴만 자주 보이라고.
어, 그래, 그래. 그 부모 마음이 그래, 그게.
근데 우리는 아니야. 주고 주고 받고 받고. <laughs> 예.
아, 그게 더 편해요. 자식 입장에서는.
그래가지고 어, 어, 나 해줄 거 해고. 나는 지네들 이사 올 때 천만 원 줬거든? 아니, 집 수리할 때?
아,
집 수리할 때. 갑자기 천정이 그냥 무너져가지고 그 막 물이 새가지고 인테리어 공사하는 사람들이 물을 안 잠그고 갔었던가 봐. 오 층에서. 그러니까 그 물이 이제 밑에 우리 아들네 집으로 쏟아진 거야.
어,
그래가지고는 그냥 밤 열두 시에 어머니 큰일 났어요. 우리 집 무너지면 어떡해요. 난리가 난 거야, 며느리가. 야, 집이야 무너지겠냐. 이번 판에 저기 리모델링 한번 싹 하면 되잖아. 오히려 야, 잘 됐다. 야, 전화위복이 됐네. 네, 그랬어. 그렇잖아요?
그렇죠. 뭐, 뭐. <laughs>
그러니까 이제 거기 사람들도 보험 다 들어놨을 거 아니야. 그죠?
그렇죠.
어. 그러니까는 뭐 거기에다가 돈 지네들가 또 돈 보태가지고 리모델링 싹 해버렸어요. 그래도 돈이 많이 드니까는 천만 원 줬지. 그랬는데. 나 이제 나는
보험 들고 뭐, 뭐, 돈 얼마 들지도 않았겠구만. 보통.
아니요, 한 일억 들었어.
어, 그럼 뭐, 뭐 다, 그냥 다, 오늘 다 뜯어 고쳤구만.
예?
다 뜯어 고친 거야, 그러면.
다 고쳐버렸어, 아주.
그건 이렇게, 보통 한 사천, 오천 이렇게 들면 웬만한 건 다 하거든요.
네. 음, 사, 오천 들면
예.
바닥, 바닥까지 다 뜯어내고,
그러니까 화장실 타일서부터,
어, 다 해버렸어, 다 해버렸어. 아이고, 다 뜯고 다. 그렇게, 그럴 필요가 없는데.
아, 그 나중에 뭐 팔고 할 때 저기 하니까.
할 때는 먼저 팔리겠지. 근데 그 돈 다 못 받아요. 드린 돈, 응?
아, 들인 돈은 다 못 받아. 그래도 일단 뭐 세를 주든 뭘, 뭐 이사 가면서 세를 주든 뭐래든 간에
음.
리모델링 하면 혜택을 보니까.
비바싱크구나, 비바싱크.
됐고. 얘네들 힘들게 해놨네. 얘를 왜 이딴 식으로 해놨을까?
일을 힘들게 해놨어. 전기 콘센트 꽂으려면 이것도 일이다. 휘어놓고. 응. 써봐라. 나는 여기로 들어가서 위에다 꽂고, 너도 위에다 꽂자. 되겠네. 응. 됐고.
혹시 줄자 갖고 계신 거 있어요?
아니요.
없어요?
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보일 분배기 한 틈도 이거 제껴놔 버렸잖아요.
네. 자리 찾아야 되죠.
근데 뭐냐면 따로 보관을 하시면 액세서리가 없어져요. 액세서리, 요런 액세서리 이런 게, 요런 게 없어지면 체결을 못 하니까, 그래서 이렇게 박스에 딱 보관을 하시는 게 가장 제일 나아요.
네. 네.
나중에 뭐 없는데 아니 안 주고 갔네 뭐네 그런 얘기 제일 많이 하시니까.
네.
이거 지금도 넣으면서 이거 하나 안 넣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 빠져서 도망간다고.
네.
그러면은 준 대로 보관 다 했다고 얘기하는데 아이고 아니라고 다 됐고.
그거 빼고 이거 이거 우리가 밀어 넣어버리면 안 될까? 이거 이거 빼고?
아, 청소를 하니까.
아니 아니 청소해도 이 밑에 띄고 그 밑에까지는 안 할 거예요.
아, 이 밑에도 해야 되는 거예요.
입주 청소?
그럼요.
싱크대 밑에 띄고.
그럼요.
아,
뭐 이거 뭐 띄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빼놔줄게요. 아예. 귀찮았네. 이렇게 놔주면 되지.
네네. 저 밑에도 아유 지저분하다.
그러니까 청소를 해야 되니까. 그러니까 나중에 한 다음에 요거 제가 빼놔드렸으니까 청소한 다음에 요거 집어넣고 이거 닫아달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.
네, 네, 싱크대 밑에. 네네.
어려운 게 아니니까 이거는.